모든 동물들은 커뮤니케이션을 합니다. 그리고 식물도 한다고 하죠. 물론 우리와 차이가 있긴 하지만. 그래서 모든 동물들이 할 수 있는 그런 커뮤니케이션 중에 가장 복잡한 게 인간이 하는 커뮤니케이션이죠. 만약에 호모사피엔스가 아니라면 어떤 경우도 이와 같은 언어를 가질 수는 없어요. 거꾸로 말하면 인간은 언어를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을 가지고 태어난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believe or not, 믿든 뭐 안 믿든 간에 여러분이 이미 독해라는 코드를 해석할 능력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단어의 뜻만 안다면 모든 것은 저절로 해결된다는 거죠. 어떻게 활성화시킬까? 이게 바로 강의입니다. 어떻게 가르칠까가 아닌 거죠. 자, 이 글에서 보시면은 사운드, 소리들에 관한 이야기고요. 야생의 그리고 어, 고장난, 뭐, 그러니까 소리가 모든 동물들이 갖고 있는 거고 그것은 야생에 있는 것들이며 그리고 이것이 망가지고 있다라는 것 같아요. 얘기하는 건. 자, we live, we live in the planet. 우리는 행성에 살고 있죠. Song, music, speech 이런 것들이 존재하는 그런 행성에 살고 있습니다. 자, 이 문장에서 보시면 먼저 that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꽤 많이 쓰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that이 관계사든 뭐든 간에 기본적으로 앞에 있는 문장을 that, 그것은 뭐다라는 하나의 연결고리처럼 지시어처럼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시어 that과 다르게 크게 없습니다. 문장을 쓰는, 다시 말해 영작하는 사람에겐 신경 써야 될 일이지만 글을 읽는 사람들에겐 그리 신경 쓸 필요는 없어요. 앞에 있는 뭔가를 설명해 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연결해서 that이 쓰기 싫다는 that 같은 경우는 문장의 절, 동사 이런 형태가 나오지만 어, 하나의 단어로 설명할 때는 그냥 컴마만 씁니다. 앞에 있는 that과 컴마는 용도는 같습니다. 구조는 다르지만. 자, 이렇게 설명하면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편하게 느낄 겁니다. 아, that이라는 단어가 저것은 뭐다라는 설명이구나를 알 수 있지만 실제 독해하실 때는 그러한 관점에서 분석하거나 분해하면 오히려 독해에 방해가 됩니다. 이렇게 가르쳐 주는 거, 제가 금방 가르쳐 줬죠? 이것이 과연 올바른 정답인가? 잘 모르겠습니다. 독해할 때는 전혀 그런 걸 신경 쓰면 이게 컴마가 그냥 컴마인지 아니면 이 that이 뭔지, 여기도 뒤에 컴마가 있거든요. 이런 것까지 분석하면서 여러분들이 해석한다면 당연히 자연스럽지 못한 형태가 되겠죠. 걷다가 쓰다가 걷다가 쓰다가 될 겁니다. 그러나 알다시피 여러분 소설책 읽을 때 이런 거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있다는 걸 알고, 알 수 있을 거예요. 영어도 그래야 됩니다. 그래서 최대한 이런 형태의 어떠한 문법적 요소들은 머릿속 지워질 때, 그리고 모든 건 단어의 그 자체로 들어갈 때 여러분들의 해석이 더 빨라지고 정확해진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가보도록 할까요? Do bacteria speak? 박테리아는 말을 할까요? Do they use sound to communicate with one another just as they use chemicals to send information from one cell to another? 자, 그들은 소리를 이용해서 커뮤니케이션을 할까요? 서로 간에 just as, 꼭 뭐처럼? 그들이 chemical, 화학물질을 이용해서 정보를 보내죠. 한 cell에서 또 다른 cell로 보냅니다. 세포에서 또 다른 세포로 정보를 보내는데 그렇게 화학물질을 이용하듯이 소리를 과연 이용하느냐, 이런 말이 되겠죠. Given that communication among cells is one of the fundamental activities of uh, bacteria, sound would at first seem so like means of communication. 자, given 주다 뜻이잖아요. 네, given 피피가 되면 일반적으로 받는 수동의 의미를 가지니까 이런 that 이하의 정보가 주어지면 커뮤니케이션 cell, cell 사이에서의 세포 사이에서 커뮤니케이션이 fundamental 근본적인 박테리아의 활동, 박테리아가 하고 있는 활동 중 가장 중요한 활동 중에 하나가 뭐라고요? 커뮤니케이션이라고요. 이러한 정보가 주어지면, 고려해 보면 이렇게 의역할 수 있겠죠. 소리는 애초에 가장 가능성 있는 수단, 커뮤니케이션의 수단이 아니겠는가? 그렇게 보인다. 뭐 이렇게 해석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Bacteria are social beings. 박테리아는 사회적인 존재들이다. 사회적 존재들이다. They live in the films and clusters that are so tightly woven that they are often invulnerable to chemical and physical attacks that easily kill solitary cells. 사회적인 동물이 뭐겠어요? 뒤에 나오죠? 그들은 films and cluster. 자, 그들 얇은 막들과 그리고 클러스터, 운집해서 살고 있다. 그게 우리와 똑같은 사회적 동물이라는 얘기죠. 살고 있고 그것은 타이트하게 woven, 서로 엮여 있다는 것이다. 이게 사회죠. 그것은 they are vulnerable. 흔히들 chemical과 육체적, 화학적 육체적 공격에 취약하지 않다는 것이다. 그것은 쉽게 뭐를 solitary cell, 혼자 있는 세포를 죽인다. 제가 이렇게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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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니까 뭔가 이상하죠? That을 신경 쓰지 않고 그냥 지나가면 되는데 가볼까 다시 한번. 자, 그들은 film, 얇은 막과 모여서 살며 그렇게 아주 타이트하게 woven, 짜여져 있어서 그들은 흔히 vulnerable, 취약하지 않게 화학물질과 물질 공격에 취약하지 않다. 쉽게 혼자라면 죽였겠죠.
자, 이렇게 내가 뭐뭐 라면이란 말을 붙였는데요. 그것은 그냥 저절로 돼야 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말로 바꾸지 않아도 될 수 있게 어떻게 이것이 가능하겠는가? 우리에겐 그런 분해 요소가 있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서 화학적, 물리적 공격이라고 했고요. 앞에서는. 뒤에서는 쉽게 혼자 있는 건 죽인다고 했어요. 이 순간 우리는 이 화학물질과 육체적, 물질적, 어, 신체적인 공격이 혼자 있는 세포를 죽인다는 것을 자연스럽게 여러분의 뇌가, 누가? 여러분의 또 다른 자아가 해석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의도적으로 대신 뭘 가르치고 해석하지 않더라도 알아서 해주니까 신경 쓰지 말라는 겁니다. 의식적으로 너무 많은 것을 하려고 하지 마라. 그게 뭐다? 분석이다. 자, 분석은 뭡니까? 여러분들 영어가 아닙니다. 분석하면 할수록 계속 여러분들은 수렁에 빠져요. 그 수렁에 빠져서 계속 허우적거리다 끝납니다. 그래서 언어는 분석하는 게 아니다. 계속하죠. 자, bacteria success depends on the network teamwork and at the genic biochemical levels. Bacteria are constantly exchanging molecules. 박테리아의 그 성공은 바로 네트워크된 팀워크에 있다. 그 유전적 그리고 생, 바이오 생화학적 레벨에서는 박테리아는 끊임없이 exchange, 교환하고 있다, 분자를. 그러나 지금까지 there are no documented examples of sonic signaling among bacteria, although they increase the growth rates when exposed to the sounds of their own kind may be a form of eavesdropping. 자, 그러나 지금까지 어떠한 document, 기록된 사례는 없습니다. Sonic, 소리로 신호를 보낸다는 어, 박테리아 사이에서 비록 그들의 증가한 성장률, 언제? 바로 소리에 노출됐을 때, 그들과 자신과 같은 종류의 소리에 노출됐을 때 성장률이 증가하나 봐요, 박테리아가요. 그런 것은 아마도 어떤 형태의 eavesdropping, eavesdrop 하면 도청하다거든요. 어떤 도청의 한 형태가 아니겠는가라고 얘기했어요. 이걸 우리가 논리적으로 따져본다면요, 여러분 되게 이상한 거 발견할 겁니다. 바로 이게 말이 되나요? 그들의 증가한 성장률, 율이에요. 퍼센테이지. 이거는 다시 뭐라는 얘기죠? 도청의 한 형태다. 성장률과 도청의 한 형태라는 것과 일치가 되나요? 뭐뭇은 뭐뭐이다? 안 되죠. 이것은 뭐뭐다. 정의를 내릴 수 없죠. 다시 보면 알겠지만 이것은 이렇게 성장하는 이유가 뭐예요? 뭔가 서로 듣고 있는 거 아니야? 이런 개념이거든요. 그런데 그냥 일지도 모른다라고 그냥 끝내버리죠. 이렇게 대충 비논리적인 형태들의 언어에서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어떠한 자신의 동료들의 소리가 노출이 되면 성장률이 증가한다까지 정확히 이해 가시죠? 근데 뭐뭐이다란 말 나오거든요. Maybe 그것은 아마도 뭐일 것이다 라고 할 때 어, 도청의 하나 형태일 것이다. 성장률은 도청의 한 결과라는 걸 본 거죠. 도청이 어떤 형태의 도청이 있는데 그것이 원인이 될 것 같다라고 보는 거잖아요. 어떠세요? 분명 정확한 표현은 아닐 수 있죠. 그런 언어는 상관없어요. 이렇게 하나하나 꼼꼼하게 한다면 앞에다가 이유를 써줘야 돼요. 왜? 이것 때문이다. 여러분 배가 아프죠? 때로는 친구가 잘 되면. 친구가 잘 됐어. 여러분 배가 아파요. 왜 아프죠? 그거하고 친구가 잘 되는 거 무슨 관련이 있죠? 지금 말에 헛소리를 제가 막 하고 있군요. 아무 소리 뭐 관련 없는 것들을. 여러분 뭐 감기 걸렸어요. 그럼 배가 아프죠. 장에 뭐가 들어갔나 보죠? 그거하고 앞에 말했던 그 배가 아픈 거하고 또 다른 배죠. 근데 알아서 우리가 머리를 정리 막 해주고 있죠, 여러분들에게. 그런 비유적인 것이다 아니다를 또 평가를 합니다, 스스로. 정확하게 일치되지 않은 문장들이 많아요. 영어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여러분들 이걸 분석하고 있으면 바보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해 또라이 되는 겁니다. 이건 그냥 그런 거예요, 그냥. 여러분 영어 선생님들이 얼마나 웃긴 사람인지 아시겠어요? 그래서 참 뭔가 정확하게 해석한답시고 깜짝대고 있는 거예요. 언어는 정확하지가 않아요. 계속합니다. Sonic communication. Sonic communication may be ill-suited bacteria society. 소리라는 커뮤니케이션은 아마도 suit, 어울린다? ill이죠. 어울리잖아요. 박테리아 사회에서는 소리보다 더 좋은 게 있다는 거죠. 박테리아 사회에서는 이건 어울리지 않아요. 아마도. They live in a scale so tiny that molecules can zip from one cell to another in a fraction of the second. second. 그들이 살고 있는 건 어떤 스케일, so tiny, 조그만 스케일이에요. 뒤에서 꾸며주는 거 아시겠습니까? 예? 뭐 여러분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어, 혼자가 아닌 so가 있기 때문에 뒤에서 꾸며준다. 뭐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혼자가 있어도 뒤에서 꾸며주는 형용사들 많습니다. 그러니까 자꾸 뭔가 공식이 있는 것처럼 얘기하지만 하나도 없어요. 그냥 그냥 느낌대로 하세요. 그들은 그렇게 적은 스케일에 살고 있고 그래서 molecules 어때요? 분자가 한 cell에서 또 다른 cell로 일 초를 fraction 한단 말은 나누는 거거든요. 일 초도 안 되는 시간 안에 결국 zip할 수 있다.
우리가 보는 지퍼가 바로 지퍼예요. 그 지퍼로 잠그다 도 되고 쌩 하고 싹 지나갔다도 돼요. 싹 지나간다, 빠르게. Bacteria use tens of thousands of molecules within their cells, extensive, complex, and ready-made language. 박테리아는 수만 개의 분자를 이용해서 그들의 세포 안에 있는 거예요. 폭넓고 복잡하고 기성품 같은 언어를 사용한다. 이게 뭐예요? Cell이에요? 세포예요? 아닌 거죠. <coughs> 얘 컴마가 또 동, 이 바로 앞에를 설명하고 있지 않다는 걸 알 수 있어요. 확장된 복잡한 이미 기성품화된 언어. 이게 뭐죠? 앞에 있는 분자라는 언어예요. 그 세포 안에 있는 분자라는 언어. 누굴 설명한다고요? 얘가 아니에요. 관계사도 그런가요? 맞습니다. 관계사도 마찬가지예요. 꼭 바로 앞에 있는 걸 설명한 것이 아니라 좀 떨어져 있는 것도 충분히 설명은 가능합니다. 이런 것들이 왜 가능할까요? 언어라는 것은 서로 연결되어 있는 의미들이 있어요. 그 의미들은 구조로 되어 있지 않아요. 의미로 되어 있죠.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누구죠? 박테리아 세포가 아니에요. 중요한 포인트는 수만 개의 분자라는 의미예요. 이게 중요한 포인트. 이 글에서만큼은 얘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예요. 설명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요? 당연히 세포가 아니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이게 뭔지 설명하는 거죠. 이 분자라는 놈은 언어다라는 거죠. For them, 그들에게 있어서 chemical communication. 그래서 제가 말할 때 영어는 flexible 해야 된다. 유연성을 가져야지 자꾸 고정된 형태의 문법 형태로 변환된다. 고정되어 있지 않다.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그게 바로 어휘력, 아니 또는 독해력입니다. For them, 그들에게 있어 communication, chemical communication, 화학적인 의사소통이 더 싸고 더 빠르며 더 뉘앙스도 잘 전달된다는 거죠. 소리의 파동보다는. 우린 소리의 파동을 이용하는데 그들은 chemical 반응이 더 어, 싸고 빠르고 더 뉘앙스도 전달, 전달되고 한다는 거죠. 네, 그래서 오늘 정리하는 것은 간단하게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소리를 이용해서 하는 것은 모든 지구상에 있는 동물들은 다 해요. 거의 다. 그런데 소리 중에서도 또 언어라는 특별한 구조를 갖고 있는 언어는 인간밖에 없죠. 호모사피엔스가 아니면 절대 할 수가 없은 것이 이 우리 언어예요. 원숭이는 당연히 안 됩니다. 그런데 이 언어는 다시 말하면 가지고 태어난다는 걸 알 수가 있죠. 돌고래가 돌고래가 물속에서 음파로 대화를 합니다. 그러면 음파를 못하면 돌고래가 아닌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언어는 이미 가지고 태어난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거죠. 음파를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면 돌고래는 돌고래가 아닌 거죠. 예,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문자도 바로 우리가 조금만 노력하면 해석할 수 있다는 겁니다. 문법 없이도 우리 스스로 판단하고 스스로 글을 묻고 해서 이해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므로 문법은 예, 배우지 마시고 top-down 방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럼 자저, 저절로 여러분들도 모르게 영어가 독해가 되는 또 듣기가 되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야 돼요. 어떤 경우도 bottom-up 방식으로는 하지 않길 바랍니다. Bottom-up 방식은 이미 실패한 방식이니까 예, 그런 형식의 파닉스나 아니면 예, 문법이나 구문 독해를 통해서 영어를 접근하는 건 실패의 확률이 안 되는 건 아니에요. 실패 확률이 높다는 거죠. 어차피 독해를 하게 되거든요. 문법을 하든 파닉스를 하든 어차피 독해를 해야 하게 돼 있어요. 독해를 하다 보니까 된 건지 아니 문법 때문에 된 건지는 정확하지 않다는 얘기죠. 제 말이 포인트 그거예요. 우리가 갖고 있는 능력이 나중에 독해를 하다 보니까 된 건지 아니면 문법 때문에 된 건지가 정확하지 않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문법 없이 했다 그러면 어떨 것 같아요? 어느 순간 자기도 모르게 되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면 결국 이 문법이 여러분들을 영어를 한 것이 아니라 착각하는 거죠. 결국엔 독해를 하다가 어느 순간 문법이 잊혀지는 순간이 있거든요. 그 순간 영어가 되기 시작해요. 이게 뭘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Bottom-up 방식은 문법을 하다 보니까 영어가 됐어요 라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고 독해를 하다 어쨌든 간에 독해를 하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된 거일 가능성도 있다. 그, 그 가능성을 우리가 배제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저도 독해를 하다가 어느 순간 문법이 머리에서 떨어질 때, 떨어져 나갔을 때 독해가 잘 되기 시작했거든요. 그리고 학생들을 가르쳤을 때도 문법에 지쳐있는 애들, 문법을 모르는 애들이 예, 그것을 지워버리고 독해를 바로 들어가서 올바른 방법으로 예, 접근하도록 했을 때 아이들은 바로 독해가 됐다는 거. 그건 뭐예요? Top-down 방식에 이미 그것을 분석할 능력이 있다는 거죠. 네, 동물들도 그러듯이 우리도 갖고 있는 게 있습니다. 그게 이런 거 아니겠는가.